今年も頑張るね。みんなにラッキーあげちゃうよ。
그러니까 천장 칠 각오하고 뽑는 거지 이거. 아 몰라. 미래에 내가 주얼 모아놓겠지. 당장은 유일뿐이다. 유율이 나오면 좋고 뭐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나 뽑다 했는데 주얼 줘. 나 주얼 없어.
싫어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아, 아마이크 테스트.
고쳤음. 개발자가.
고수네. 개발자가.
Question mark.
루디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홀리.
쇠.
아.
一つ 忍法でピンクとウィッツを目指します。
비만방송 나가.
아직 한 달 남았다.
미니은. 안 나옴.
너 뱅.
나도 뽑다 했는데. 주딱이 나온다. 에바지.
난 카카오에 사랑받고 있다고? 뱅그림도 하는걸. 루디. 어, 얹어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난 카카오 주식 있다고. 주주총회 갈 거야.
왜 또 삼성이야? 열받네.
가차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
岸君、岸君、はい、あーん。
안 유효리네?
幸せも食べ物も一緒に分け合っちゃおう。
유이 달라고.
유이 어차피 곧 안 쓰자는. 유요리 먹고 빼자.
난 쓸 건데요. 아니 유이 뽑으려고 켰다고. 내 맘이야.
유요리만 먹고 가라고.
내가 뽑고 싶은 거 뽑는다.
이응키읒.
응 로딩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아나.
응 번쩍. 치워.
로딩 제발. 그러지마. 제발로.
ミミ、お菓子いっぱい欲しい
설민이네.
키키키읒.
な。
살았네. 휴.
유절먹이지 뭐.
素 敵な仲間が 増えますよ。
나랑 같이 천장 쳐줘.
또 요리.
근데 삼성 왜 이렇게 잘 나옴?
카카오가 나 좋아한다니까.
이거 사기야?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계속 삼 등 나오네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키스 달달.
뭔 짓 했어.
캬캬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 よ。
천장 치겠네? 좋으시겠네요.
네.
백마렵다.
저는 이제 천주월밖에 없는데. 야박하게 굴지 마세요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전 앞으로 네 마리나 더 뽑아야 하는걸요.
그거 저도 뽑아야 하는데요.
아, 마구마구 스킵 간다.
나도 스캬루 수지나 발제로 다 없는데.
아. 가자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 よ。
로딩 에반데. 여기서 배신하지 마세요. 누절멍만해.
行くにつくのヘンテトウィズ将軍と一緒に成し遂げるです。
고수네. 민원 종류별로 먹네.
벌써 반 왔네. 슬퍼.
삼 등은 겁나 잘 먹네.
나 슬퍼. 엉엉. 잉잉.
난 기뻐. 히히.
와, 홍등.
와, 콩등.
오. 가즈아. 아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아. 키키키윽. 키키키윽.
Question mark. Question mark.
사랑해 카카오.
Question mark.
게임의 신 카카오.
G G.
이건 니은 에바지.
新しい年の幕開けだよ。これからもよろしくね。
와. 이만 방송 탈출합니다.
삼 요리.
안녕히 계세요.
아. 백팔십 뽑이나 했어. 슬퍼. 유리 피스 백십이 개. 달달.